교수님. 자, 뭐 질문들 있으시면 우리 윤 박사님이나 저 김 교수님께 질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한국일보 이한슬입니다. 청년층에서는 돈을 내고도 연금을 못 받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커서 국가에서 지급해, 지급, 지급을 보장해줘야 된다는 목소리도 많은데요. 미래 세대를 위해서 지급 보장을 명문화하면 안 된다는 것이 어쩌면 역설적으로도 들릴 수 있는데 지급 보장에 대한 청년층들의 그런 요구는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가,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어, 연금 지급 보장에 대해서 이게 그 굉장히 막연한 환상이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저기 기자회견면에서도 적시를 했습니다만, 어, 음, 여기서 몇 번 기자회견을 했던 연금개혁 청년 행동, 행동도 처음에는 지급 보장만은 반드시 관철시켜야 된다. 그래서 연금 연구회하고는 입장이 이, 이 부분은 다를 수밖에 없다고 굉장히 강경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그런데 한 한 달 정도 자신들이 공부를 해보고 나서는 이 지급보장 조항이야말로 독소 중에 독소 조항이라는 걸 깨달은 겁니다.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 국민연금제도는 정부가 그렇게도 밝히기 싫어하는 우리 국민연금제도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연금연구회 추정 규모로 이천육십조 원입니다. 지급해야 될 돈이 삼천이백조가 넘다 보니 적립금을 천이백조 갖고 있더라도 이미 부족한 액수가 이천육십조 원입니다. 이 제도를 그대로 끌고 가면 앞으로 이십오 년 뒤인 이천오십 년에 가면 미적립 부채가 육천사백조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그런데 뭐 오늘 저 여야가 합의해서 본회의에 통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는 소득대체율 십삼 퍼센트, 보험료 저, 아, 소득대체율 사십삼 퍼센트, 보험료 십삼 퍼센트 안이 통과될지라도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육천사백조에서 불과 백칠십구조 원, 이백조 원이 채 줄어들지가 않습니다. 육천백조 원이 넘는 줄 돈이 부족하다는 거죠. 불과 이십오 년 뒤에. 그리고 우리가 국민연금 재정평가 기간을 보통 칠십 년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구십오 년까지 보면 이게 저 지금 여야가 타결, 타협을 해서 통과시키겠다는 그 안이 통과가 되면 앞으로 칠십 년 뒤에는 이 부족한 돈이 사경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 저희가 이제 이 저 직보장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도 이, 이번에 이제 타, 타결 보겠다는, 아, 통과시키겠다는 안은 뭐냐면 이천오십오 년 또는 이천, 저, 저 국민연금 오 차 재정 추계 결과에 따르면 이천오십오 년에 기금이 소진되고 신인구 추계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에 기금이 소진되는데 어찌됐든 이천육십사 년으로 기금 소진 시점은 팔 년, 구 년을 늦춰놓은 안인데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지금 의사결정을 주도하는 오십 대 이상 연령층들은 자기들이 사망할 때까지 안심하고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그 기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적게 부담하고 많이 저 받는 세대들이 지급보장 조항이라는 걸 도입해 놓고 청년층들한테는 걱정 마, 지급보장 조항이 있으니 나중에 연금 줄 돈이 없으면 나라에서 세금을 걷어서 줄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논리를 만들고 있는데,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급하기 이미 부족한 돈이 이천육십조 원이 넘었고 이십오 년 뒤에는 이게 육천백조 원이 넘어가고 장기적으로는 사경, 경이란 엄-, 저희가 접하지 못한 단어까지 이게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급보장 조항이 들어가 있음으로써 젊은 층들한테는 걱정하지 말라는 어떤 자기 만족의 어떤 법조항이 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이 조항을 만든 주도 세력들이 들은 자기들이 적게 내고 많이 받으면서 저 세상을 간 뒤에 남아있는 사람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다가 어떻게 해결해봐라. 그러니까 전혀 자기들은 책임지지도 못할 걸 자기들의 연금 기득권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이 법조항을 도입했기 때문에 우리 연금연구회는 양심을 걸고 이 조항이 도입되면 연금계의 골든타임을 놓치면서 후세대 미래세대한테는 굉장히 처참한 결과를 유발할 거라는 측면에서 지급보장 도입, 도입을 강하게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좀 요약하면 윤 기자님 질문에 대한 답변은 이게 직업보장을 명문화하면 누가 내느냐? 정부가 내는 거예요. 정부는 무슨 돈으로? 세금으로. 세금은 누가 내느냐? 다시 청년 세대가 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청년 세대를 위해서 직업보장 도입한다고 하지만 세금은 훨씬 더 많이 내야 되는 체제로 가기 때문에 연금을 내든 세금을 내든 다 청년들 주머니에서 나와야 된다는 얘기고, 사경까지 되는 그런 적자를 감내하면서 정부가 그걸 어떻게 세금을 얼마나 걷어야 커버할 수 있을지 상상이 안 가는 지금 제도입니다.
하나 덧붙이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리스가 한 번에 고액연금자들의 연금을 오십 퍼센트를 삭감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급보장을 반대하는 건 뭐냐면 법조항이 있다 그래도 나라가 이천, 우리 천구백구십칠 년 팔 년 아이엠에프 경제위기 같은 사태가 벌어지면 돈을 줄 돈이 없으니까 못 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조항이 있으니 안심하고 그냥 이 지금 타협안을 받아라 이런 식으로 가니까 저희가 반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천오십, 네.
네, 조금 크게.
예, 뭐 간단히 얘기해서 지급 보장 조항이라는 것이 결국은 그 책임은 현 세대가 아니라 후세대가 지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이천오십오 년 완전 고갈을 눈앞에 두고서 지급 보장을 하겠다는 것은 현 세대의 세금 부담을 후세대가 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급 보장 조항을 만들 테니 후세대는 걱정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전혀 이치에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예, 또 다른 분 질문.
실제 그러니까 여야 합의한 그 모두개혁안이 통과되냐 안 되냐가 오늘, 오늘은 중요해 보이는데 그거에 대해서 의원님께서 전망을 해보신다면.
어, 뭐 오늘 통과되기는 어려울 것이고요. 십삼, 사십삼에 대해서 여야 지도부에서 합의를 했습니다마는 십삼과 사십삼을 어떤 방식으로 올릴 것인지 하는 것도 또한 그 기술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걸 뭐 일 퍼센트씩 올릴 건지 바로 올릴 것인지 또는 영 점 오 퍼센트씩 팔 년에 걸쳐서 올릴 것인지 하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또 사십일 점 오 퍼센트인데 이게 이십팔 년까지는 사십 퍼센트 내려가게 돼 있는 현행 제도거든요. 소득 대체율이. 그럼 그거하고 새로 바뀌는 제도하고 관계는 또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기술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야 간사 간에 그 부분을 논의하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아마 그것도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이나 다, 뭐 다음 주 이렇게 통과시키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에서 크레딧 관련해서 이제 십팔 개월로 해야 된다라는 지금 상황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혹시 좀 받아들이시는
그래도 답변하실래요?
아, 네.
네.
예, 그 뭐.
아, 제, 제가 조금 더 하고, 음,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정가의 보도처럼 크레딧 제도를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크레딧 제도는 여러 가지 면에서 긍정적인 효과보다 한국적인 상황에서 부정적인 상황이 더 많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독일 같은 나라는 크레딧 제도를 굉장히 광범위하게 저 사용하던 나라인데 그 크레딧 제도를 아주 필수적인 크레딧 제도만 빼고서 최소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대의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굉장히 큰 문제는 뭐냐면 우린 현재 출산 크레딧을 뭐 이 기간을 늘리고 뭐 이러기 전에 지금 출산 크레딧의 전체 소요 재원의 이십오 퍼센트만 현 세대가 부담하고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미래 세대에 떠넘기고 있습니다. 출생률 장려를 한다 그러고 또 뭐 이런 사회적 기여를 보상한다는 차원에서 출산 크레딧 제도니 등등 크레딧 제도를 운영하는데 이게 현 세대가 생색내면서 부담은 다 미래 세대한테 떠넘긴다는 겁니다. 이건 그나마 지속이 부조, 부조, 지속이 불가능한 제도를 소득 대체로 올려놓고서 거기서도 굉장히 출혈이 있는데 또 한쪽에서는 더 제-, 제도가 지속이 불가능한 제도를 만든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출, 출산 크레딧 제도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볼 때는 굉장히 역진적인 소득 재분배를 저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취약계층들은 우리 국민연금에 가입을 잘 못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사교육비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고소득층들이 자녀를 더 많이 낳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출산 크레딧을 확대한다 그러면 이거는 미래 세대한테 지속 불가능한 제도를 떠넘기면서 고소득층한테 굉장히 그 부담을, 아, 그 혜택을 집중시킨다는 측면에서 사회 정의적인 측면에서 볼 때도 공정하지 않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뭐 간단히 얘기해서 출산 크레딧 제도가 국민연금의 지속 가능성에 얼마나 긍정적 효과가 있느냐에 대해서 입증된 바가 없습니다. 네. 작금의 연금 개혁은 지금 기금 고갈의 문제로 인해서 지속 가능성의 어, 문제, 세대 간 비형평성의 문제가 대두되었습니다. 이제 그런 이제 중세대한 문제들을 어, 해결하지 않고, 예, 크레딧을 갑자기 이제 들고 나와서 개혁을 하겠다. 이건 이제 개혁의 목적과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예, 군복무 크레딧하고 출산 크레딧이 논의되고 있는데 둘 다 그 제도만 보면 필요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걸 도입하게 되면 연금은 오히려 또 이제 손해를 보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 되기 때문에 연금의 지속 가능성에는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군복무 크레딧과 출산 크레딧을 넣겠다고 한 거는 자동 조정 장치를 넣으면 약간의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커버해 보겠다는 생각이 본래 정부 안입니다. 그런데 정부 안에서 자동 조정 장치는 빼버리면서 들어있던 크레딧은 그대로 가져가고 그것마저도 더 연장하자는 게 지금 오늘 아침에 민주당 주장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기간을 더 연장하게 되면 재정 안정성, 연금 재정의 안정성에는 더 마이너스가 되는 이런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매우 곤란한 지금 지경에 여야가 지금 직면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만 더 받죠. 뭐 윤 기자 또? 아, 그래.
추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제가 그 지급 보장에 대해서 좀 질의를 드렸었는데 그 청년층들의 내가 못 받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우려는 정리를 해보면 연금 개혁을 통해서 연금 고갈을 최대한 막는다거나 아니면 그 국민연금 제도를 지속 가능한 제도로 만들어서 만드는 방식으로 청년층의 우려를 해소하자는 그런 취지로 좀 이해를 해도 될까요?
그건 맞죠.
음, 네.
네.
조, 조금 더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우리 기자님 말씀이 정확하고요. 그러니까 어, 뭐냐, 그냥 종이 조각에 휴지 조각에 불과할 지급보장 조항을 만들 게 아니라 지금 필요한 건 뭐냐면 청년들이 안심하고 우리가 사망할 때까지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줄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재정 안정화 조치가 필요한 거지. 그냥 뭐 지금 특정 세대 연금 개혁을 주도하는 세대들이 자기들 기득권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법 규정 하나 만들어 놓고 나중에 책임도 못 질 그런 것들은 도덕적 해이 측면에서 굉장히 심각하다는 겁니다. 음, 저 한 말씀만 더 드리면, 그래서 자동 안정장치가 필요한 건 뭐냐면 케이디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일시에 청년층의 어떤 불안을 덜어주기 위해서 자기가 낸 돈은 자기가 받을 수 있는 세대식 연금 개혁을 주장하는데, 저희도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가야만 젊은 층들이 안심하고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온 경로가 거기하고 너무 다르니 일단은 비상조치로 이 제도가 지속 가능할 수 있도록 숨통을 틔운 후에 청년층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청년층이 원하는 그런 지속 가능한 확실히 연금 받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제도를 개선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뭐 번개불에 콩 튀겨 먹듯이 제대로 검토도 안 하고 무조건 빠른 개혁이 가장 좋은 개혁이라는 이런 이상한 얘기들을 하면서 무조건 빨리 통과시키려는 지금의 이 어떤 행태들은 굉장히 비난받아 마땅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뭐, 뭐, 동어 반복이긴 한데 결국 이천오십오 년에 완전 고갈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 노후 보장을 위해 소득 대체를 올리겠다고 하는 얘기는 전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노후 보장을 하려면 우선 그 지속 가능성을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지속 가능성에 대한 답은 이 연금 개혁에 들어가 있지 않고 단지 이 정치권에서 어, 자기들끼리의 어떤 거래를 통해서 예, 문제 해결을 하지 않은 채 통과를 시키겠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이제 우리가 사회적 반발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동 조정 장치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최소한의 담보 장치다. 결국 줄 돈이 없는데 결국 세금도 결국 국민의 주머니에서 나와야 되는 돈입니다. 그게 사회보장성 조세이든 아니면 일반 소득세이든 간에 주머니에서 나오는 건 똑같습니다. 그 왼쪽이자 오른쪽의 차이일 뿐이지. 그런데 마치, 마치 새로운 무슨 요술 주머니가 있는 것처럼 지급 보장하면, 국가가 지급 보장을 하게 되면 문제는 해결된다. 전혀 맞지 않죠. 그 후세대의 부담만 더 늘리는 결과를 불러일으키고 결국 지금 이제 어떤 기자분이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못 내겠다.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 않고 있습, 아, 나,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아, 이번 연금개혁 안에는 자동조정장치가 분명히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국민연금의 지속 가능성이 우선 담보돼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청년분들이 원하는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의 소득 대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국민연금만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현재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또는 그보다 더 낮추는 한이 있더라도 기초연금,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의 사 층 구조를 가지고 평소 받던 소득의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를 가져, 가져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고, 국민연금으로 오십, 육십 퍼센트 받겠다고 하는 민노총 주장은 정말 터무니없는 겁니다. 이거는 그대로 유지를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면서 퇴직연금을 연금화하고 개인연금을 들 수 있는 인센티브를 줘서 다 합친 것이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로 가는 구조개혁이 선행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빨리 연금특위를 만들고 구조개혁 합의해야 되는데, 아시는 것처럼 야당은 연금특위 구성에도 머뭇거리고 있고 자동조정 장치는 빼자 그러고 크레딧은 확대하자 그러고 연금 망하는 쪽의 주장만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빨리 특위를 만들어서 다른 연금을 포함한 구조개혁, 사 층 구조의 연금 구조개혁을 가야만 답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됐죠? 됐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교수님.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박사님 고생, 늘 고생 많으십니다. 예, 예.